경상남도가 정부의 수도권 2.5단계 및 비수도권 2단계 사회적 거리두기 2주 연장 방침에 따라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를 2월 1일 0시부터 14일 24시까지 2주간 더 연장한다고 밝혔습니다. 대한민국 1호 도시재생 뉴딜 사업으로 조성된 하동읍 광평리 일원의 지역 핵심 거점 공간 너뱅이 꿈이 다음 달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통영시가 통영시 신활력플러스 사업의 본격 추진을 위해 통영시 농업기술센터에 설치한 통영시 신활력사무국이 지난 1일 업무에 돌입했습니다. 산청군이 설명절을 맞아 지역 내 로컬푸드 직거래 장터에서 6일과 7일 통큰 할인 행사를 진행합니다. 지리산 자락 경남 산청군에서 생산되는 바나나가 국산 바나나 중에서는 유일하게 유기 농산물 인증을 획득했습니다. 잠시 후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경남뉴스 서성희입니다. 경상남도가 정부의 수도권 2.5단계 및 비수도권 2단계 사회적 거리두기 2주 연장 방침에 따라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를 2월 1일 0시부터 14일 24시까지 2주간 더 연장한다고 밝혔습니다. 설연휴로 인한 확산 위험을 종합 고려한 정부의 연장 방침에 따른 것입니다. 이에 따라 5명 이상 사적 모임 금지가 2주간 연장되며 거주지가 다른 직계가족은 설연휴 동안 모임을 가질 수 없습니다. 또한 실외 겨울 스포츠 시설의 9시 이후 운영 중단 조치와 파티룸 집합 금지 조치가 해제됩니다. 반면 유흥시설 5종과 홀덤펍은 불특정 다수의 밀접 접촉 발생 가능성 등을 고려해 집합 금지를 유지합니다. 한편 중대본은 단계 조정 및 생업시설 운영 제한, 집합금지 조항 등은 현재 상황 판단이 어렵고 서민경제 애로가 큰 점을 감안해 일주일 뒤 다시 판단한다고 밝혔습니다. 대한민국 1호 도시재생 뉴딜 사업으로 조성된 하동읍 광평리 일원의 지역 핵심 거점 공간 너뱅이 꿈이 다음 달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넓은 벌이라는 의미의 너뱅이 꿈은 광평마을의 공동체 활성화와 자생적 성장 기반 확보를 위해 건립됐습니다. 너뱅이 꿈 1층은 주차장, 2층은 24시간 무인 편의점 마켓부, 3층 게스트하우스, 4층 너뱅이 뜰락식당과 카페 구성으로 지어졌습니다. 군은 이번 너뱅이 꿈 개장에 맞춰 모든 이용자에게 흑보리쌀 증정과 함께 마켓무와 게스트하우스 할인 등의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군 관계자는 너뱅이 꿈이 본격 운영되면 광평마을뿐만 아니라 하동 지역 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으며 일자리 창출 및 광평마을 성장 기반 확충으로 건강하고 넉넉한 하동 라이프가 실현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통영시가 통영시 신활력플러스 사업의 본격 추진을 위해 통영시 농업기술센터에 설치한 통영시 신활력사무국이 지난 1일 업무에 돌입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 농촌 신활력플러스 사업은 지역의 유무형 자원과 민간 조직을 육성해 지속가능한 농촌 사회 구현을 목적으로 하는 사업으로 추진단 조직 구성이 의무화돼 있습니다. 시는 사업의 추진을 위해 관련 조례를 제정하고 추진위원회와 행정협의회를 구성했으며 사업의 기본계획 수립을 위한 용역업체 선정을 위해 입찰 공고를 해둔 상황입니다. 업체 선정 이후에 휴경지 복원을 통한 농업 기반 강화, 지역 특색을 살린 농특산물의 고부가 가치화 등의 내용을 담은 예비계획서를 바탕으로 사업이 추진됩니다. 산청군이 설 명절을 맞아 지역 내 로컬푸드 직거래 장터에서 6일과 7일 통큰 할인 행사를 진행합니다. 현재 대전 통영 간 고속도로 하행선에서 운영 중인 군직영 로컬푸드 직거래 장터에서는 곶감, 버섯 등의 우수 농특산물을 최대 30%까지 할인 판매합니다. 입점업체 가운데 9곳은 현장에 판매 부스를 꾸려 소비자와 직접 소통하는 현장 판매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산엔청 마실장터에서도 꿀, 사과, 김 부각 등을 최대 20%까지 할인합니다. 또 5만 원 이상 구매 고객에는 아로니아 진액, 사과즙 등의 제품을 증정합니다. 군 관계자는 이번 설 명절 특판 행사가 우리 산청군의 우수한 농특산물을 널리 알리는 한편 농가 소득 증대에도 도움이 될수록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지리산 자락 경남 산청군 올바나나에서 생산되는 바나나가 국산 바나나 중에서는 유일하게 유기농산물 인증을 획득했습니다. 올바나나는 재배 시작과 동시에 농약과 화학 비료를 전혀 사용하지 않는 무농약 농법을 사용하며 무농약 농산물 인증을 받은 바 있습니다. 연중 생산이 가능한 올바나나는 산청군 직영 온라인 농특산물 판매장터인 산엔청 쇼핑몰에서 판매 중입니다. 올바나나 강승훈 대표는 국산 유기농 바나나는 수입산보다 당도도 높을 뿐만 아니라 내 가족이 먹는 음식이라는 마음가짐으로 친환경 농법을 사용해 재배하는 만큼 경쟁력이 충분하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최경술 산청군 농업기술센터 소장은 우리 군 농업기술센터는 지난 2019년부터 젊은 청년 농업인 육성을 위해 다양한 지원책을 펼쳤고 그중 하나가 바나나 온실 ICT 활용 환경제어 시스템 시범 활동이었다며 앞으로도 영농과제 사업과 시범사업 등을 통해 지역 영농인의 경쟁력을 높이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